자왈 마면이 예하언을 금야 준하니 검이라 오 종중홀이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삼배로 면류관을 만드는 것이 예인데 지금의 생사를 사용하니, 이 준이라는 것은 생사, 누에꽃에서 나온 거예요. 검소하다. 이 검소하다는 말은 돈이 덜 든다는 뜻이 아니라 요즘 말한 대로 손이 덜 가다. 그러니 내 여러 사람을 따르겠다. 마면은 치포관야라, 주는 사야라, 검은 위 생약이라. 지포관은 이 30승포 위지하니 승 80눈이 즉 기경이 2400누이라. 세밀 난성하니 불여 용사지 생약이라. 마면은 지포관이다. 주는 생사이다. 검은 수공이 생약됨을 이른다. 지포관은 30승 배로 만드니 승은 80누이니, 한 승이 80누예요. 올이 80개예요. 바디에 들어가는 게. 그렇다면 그 날줄이 2400누이다. 세밀하여 이루기가 어려우니 생사를 사용함이 수공이 생약됨만 못한 것이다. 경위, 경은 배를 짤 때에 날줄을 경이라 하고 위는 씨줄입니다. 배하 예야언을 금배호 상하니 태야라 수위중이나 오 종하홀이라. 당하에서 절하는 것이 예의거늘, 군주에게 절할 때 당하에서 절하는 것이 예인데 지금은 당상에서 절하니 타자는 교만하다, 거만하다 뜻이에요. 거만하다. 비록 여러 사람을 어기나 나는 당하에서 하는 것을 따르겠다. 신 여군 행례에 당 배어 당하니 군 사지면 내승 성배라. 태는 교만야라. 신하가 군주와 예를 행할 적에 마땅히 당하에서 절해야 하니 인군이 사양하면 그제야 올라가서 절을 이룬다. 이제 나이가 많은 대신이거나 하면 당하에서 절하면 그러지 말고 올라오시오 라고 하면 이제 그제야 올라가서 절을 이룬다. 태는 교만함이다.
정자왈 군자 처세에 사지 무해어 의자는 종속가야오니와 해어 의면 즉 불가종이 아니라. 정자가 말씀하였다. 군자가 세상에 살아가매, 처세라는 건 살 것자 뜻이거든요. 세상에 살아갈 적에 일이 의리에 해로움이 없는 것은 무해란 말은 무방하다. 일이 의리에 무방한 것은 세속을 따름이 가하지만은 의에 해가 되면 따를 수가 없는 것이다. 불가종, 따를 수가 없다. 또는 따라서는 안 된다 해도 됩니다.